짠! 오늘은 주말이고 혼자 밥 먹고 여기 아차산, 아차산 등산해 보려고요. 원래 등산 진짜 싫어하는데 어차피 오늘 할 것도 없고 그다음에 운동도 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한번 밥 먹고 가보려고요. 일단 산에 가기 전에 집에서 아메리카노 좀 먹으려고요. 아직 산 가긴 지금 산 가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긴 하거든요. 오늘 딱 가면 좋은 날씨인 것 같긴 해요. 와, 집에서 못 놀 뻔했어요. 소파가 저를 놔주질 않아가지고 진짜 못 놀 뻔했어요. 겨우 나왔답니다. 이제 한번 가볼게요, 산으로. 휴. 저 멀리서 내려오고 있는 등산객들, 이 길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언덕이 왜 이렇게 높지? <laughs> 일 차 고비 시작. 그 산이 아니고 지금 입구를 찾아가는 길인데, 와, 언덕이 이렇게 이렇게 높다고 언덕이? 이제 단풍이 다 지고 있어요. 아마 이번 주가 진짜 마지막이 아닐까요? 저희 집이랑 엄청 가까워요. 아니, 이렇게 가까울 줄이야. 제가 가고 있는 길은 아차산 둘레길. 가다 보니까 이렇게 건물들이 보이는 city view? 이런 길이에요. 큰일 났어요. 원래 계단으로 안 가려고 했는데 저기 둘레길로 가니까 이제 하강하는 길이어가지고 그러면 너무 짧게 끝나잖아요. 그래서 계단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와, 본격 이제 산행 시작.
오, 지금 생각보다 엄청 멀리 올라왔어. 이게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처음 아차산 왔던 것보다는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아마 정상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올라가다가 발견한 작은 돌무덤. 저기 쪼그려 앉아가지고 저걸 다 세웠다니 너무 귀여워. 저는 지금 잠깐 올라가다가 쉬고 있어요. 어, 근데 내려가는 게 너무 걱정되네. 경사 보세요, 경사. 아, 하. 와, 저기 다리도 보이고. 와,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다 보였을 것 같아. 저 도로.
서로 의심하는 거.
살면서 이렇게 산을 다 올라와 본 거는 처음이랍니다. 아. 아. 짠! 도착! 아. 진짜 도착했다. 대박. 여기 땀. 해 끝. 짠. 호, 호 개꿀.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 우와. 휴대폰 충전기도 있어. 어떻게 하다가 샛길로 빠졌는데 예전에 다, 동생이랑 가, 도착했던 거기 도착했어요, 지금. 여기. 어, 눈부셔.
어쩌다 보니 이렇게 단체로 내려가게 돼서 하나도 외롭지 않게 됐어요. 얼떨결에.
아, 원래 이번에 등산하면서 제가 원래도 무력이 심했는데 요즘 좀 더 심해졌단 말이에요. 진짜. 뭐 보기만 하면 살까 살까 막 이런 생각 들고, 하, 그래가지고 무력을 정리하려고 등산하려고 등산한 것도 있는데 실패. 내려오니까 이미 <laughs> 내려가서 뭐 사 먹지? 뭐 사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지금. 등산은 그냥 등산이다. 생각 정리는 안 된다.